자, 이 영상 디브이디 한 장에 사시면 약 한 삼십 개의 동영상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양손 남자 돌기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양손을 감았죠. 자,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풀어집니다. 자, 마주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서 남성이 돌아서 딱 씁니다. 가운데 돌아서 자꾸 이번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에서 나가면서 돌고 이렇게 빠집니다. 자, 마무리, 마무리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서 빠지는 거예요. 여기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까지. 그래서 마무리는 카트 치고 카트 쳐서 잡아서 잡아서 이렇게 딱 쓰면은 같이 떨어져야 돼, 발이. 그래서 양손 남자 돌기. 만약에 어, 양손 꼬기를 생략하고 싶다, 가능합니다. 그러나 한 번만 더 양손 꼬기부터 들어갈게요. 자, 양손으로 깠죠. 자, 이번에는 등 뒤로 건너가서 자, 마주봅니다. 자, 여기서부터 들어가면 좋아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처음에는 돌아서 여자 옆에 쓰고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두 번째는 돌아서 가면서 뒤로 빠집니다. 세 번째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빠져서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남성이 가면서 여성 가고 여성 가고 여기까지 돌아줍니다. 그래서 마무리 카트 치고 카트 쳐서 잡아서 여기까지 그렇습니다. 자, 그거만 끝하고 앞에는 빼버리고 양손 남자 돌기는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에서 남성이 딱 돌아줍니다. 다시 이때 여성은 그냥 왔다리 가야만 갔다리만 하면 됩니다. 여성은 어려운 게 없어요. 그냥 여성은 그냥 여성은 앞으로 가고 여성은 또 어 그냥 앞으로 가고 이때도 여성은 그냥 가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돌아주고. 그래서 마무리 카트 쳐서 잡아서 잡아서 여기까지. 그래서 양손 남자 돌기. 그래서 어, 디브이디 사시면 여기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전화하시면 제가 스마트폰으로 싸드립니다. 물론 요거를 아, 내셔야 돼요. 네. 감사합니다.